안녕하세요. 서울대영어과의 설영입니다. 고1 3월 평가원 모의고사 30번 문제 밑줄 친 부분 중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 글의 흐름을 쭉 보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We often ignore small changes because they don't seem to matter very much in the moment. 우리는요, 종종 작은 변화들을 무시하곤 합니다. 왜냐면요, 그런 작은 변화들은 그 순간에는 굉장히 그렇게 중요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Matter 하면은 문제, 일 이런 뜻의 명사도 있지만요. 동사로 사용되면은 중요하다 이렇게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이 matter 동사 형태로 쓰일 때 뜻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작은 변화를 무시하는 이유는 그 순간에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기 때문이겠죠. 만약에 중요해 보인다면 무시하지 않겠죠. 그래서 1번 matter 문맥 흐름상 쓰임이 적절해 보이네요. If you save a little money now, you're still not a millionaire. 당신이요, 적은 양의 돈을 지금 저축을 한다면요, 당신은 여전히 아직은 백만장자는 아닐 거예요. A little 하면은 적은, 약간 이런 뜻이죠. 만약에 여기서 a가 없어지면 부정적인 뜻을 가지는, 거의 없는 이런 뜻을 가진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조금 저축한다고 해서 바로 백만장자가 되는 건 아니죠. If you study Spanish for an hour tonight, you still haven't learned the language. 만약에요, 당신이 오늘 밤에 1시간 동안 스페인어를 공부한다면요, 당신은 그래도 여전히 그 언어를 완전히 배우지는 못할 거예요. 지금 조금의 변화가 그 순간에 그렇게 중요해 보이지 않다는 예시를 이렇게 들어주고 있는 거죠. We make a few changes, but the results never seem to come quickly, and so we slide back into our previous routines. And 앞뒤로 두 개의 문장이 있으니까 끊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는요, 적은 어떤 작은 변화들을 만들지만요, 하지만 그 결과들은요, 빨리 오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는데요. 자, 여기서도 a few, 적은 이런 건데 여기서 a가 없고 few만 있으면 거의 없는, 거의 적은 이런 부정적인 뜻이 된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 a little 다음에는 이렇게 셀 수 없는 명사가 오고 a few 다음엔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가 온다는 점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주 적은 양의 뭔가 작은 그런 변화들이 쌓인다고 하더라도 뭔가 그 결과는 굉장히 빨리 오지는 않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quickly 문맥상 맞는 그런 낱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we slide back, 미끄러져서 돌아가는 거죠. 우리의 이전의 루틴들로 미끄러지듯 돌아가게 됩니다. The slow pace of transformation also makes it easy to break a bad habit. 자, 변화의 느린 어떤 속도는요, 또한 이것을 쉽게 만든대요. 뭐 하는 게 쉽냐면 나쁜 습관을 깨는 게 쉬워진대요. 지금 근데 글의 흐름을 보면 저희가 어떤 그런 변화의 속도가 굉장히 느리면 나쁜 습관을 깨기는 굉장히 어려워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문맥상 makes it difficult, 어려운 이 나와야 글의 흐름이 더욱 자연스럽겠죠. 자, 여기서 make 목적어 형용사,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하다, 형용사하게 만들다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 it은 가짜 목적어고 진짜 목적어는 이 to 이하를 보시면 됩니다. 영어는 긴 게 앞쪽으로 나오는 거 싫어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목적어가 좀 길어서 뒤로 보내주고요. 목적어 자리 비워두면 안 되니까 가짜 목적어 넣어서 자리를 채워줬어요. 그래서 해석은 느린 속도는 나쁜 습관을 깨는 것을 어렵게 만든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3번 답은 바로 찾았고 글은 쭉 읽어보도록 할게요. If you eat an unhealthy meal today, the scale doesn't move much. 만약에요, 당신이 오늘 건강하지 않은 식사를 했다면 스케일 하면은 체중계죠. 저울은요, 그렇게 많이 움직이진 않을 거래요. 살이 바로 찌진 않는다는 거겠죠. A single decision is easy to ignore. 어떤 하나의 결정은요, 무시하기 굉장히 쉬워요. But when we repeat small errors day after day by following poor decisions again and again, our small choices add up to bad results. 하지만요, 우리가 작은 에러들을 반복할 때 매일매일 뭐뭐 함으로써요, 잘못된 어떤 나쁜 결정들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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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하고 따름으로써 이런 식으로 실수를 계속 계속 반복할 때요, 우리의 작은 선택들은 나쁜 결과가 결국에는 되고 맙니다. Add up to 하면은 합계가 뭐뭐가 되다, 결과가 뭐뭐가 되다 라는 뜻인데 이런 작은 것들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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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고 모여서 결과적으로는 나쁜 결과를 야기한다 이런 뜻이겠죠. 자, 여기서 by ing 하면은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 있는데 많이 쓰이는 문법적인 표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Many missteps eventually lead to a problem. 많은 misstep이면은 스텝을 잘못한 거잖아요. 많은 어떤 잘못된 발걸음, 단계들은요, 결과적으로는 문제로 이끌어집니다. 문제를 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스텝을 잘못 밟으면 당연히 좋은 결과가 아니라 나쁜 결과, 즉 문제가 나오겠죠. 그래서 5번도 문맥상 자연스럽고 아까도 지금 반복을 계속 계속 again and again, day after day 이런 표현과 함께 나왔기 때문에 반복하다가 동사가 맞겠죠.
Lead to 명사하면은 뭐뭐로 이끌다 라는 뜻이 있는데 이렇게 lead to 다음에 명사도 같이 쓰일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3번 쉽게 찾을 수 있었고 이렇게 문법과 동사, 표현 이런 것도 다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